김다미 씨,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해요. 어떤 점에 매료가 됐는지.
처음 시나리오를 봤을 때의 뒷이야기가 굉장히 궁금해지더라고요. 계속 볼수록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끊김없이 계속 읽었었던 것 같고, 누가 범인일까 이런 어떤 궁금증 때문에 그런 재미들이 되게 많이 느껴졌고, 캐릭터도 좀 독특한 프로파일러라는 설정이 연기하기에도 또 새로운 도전이지 않을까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.
또 김다미 씨의 도전, 그동안 이제 또 다양한 작품으로 매력적인 캐릭터를 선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대가 되는데, 손석구 씨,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뭘까요?
결정적인 계기는 뭐 이제 시나리오도 그랬지만 뭐 예전에 다른 곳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저는 뭐 예전부터 윤종빈 감독님의 엄청난 팬이었거든요. 그래서 감독님이 그 제안을 주셨을 때 개인적으로 되게 영광이었고 그리고 결정적인 계기는 저는 감독님이었습니다. 네.
지금도 감독님 쪽을 잘 못 쳐다보시는 것 같은데요.
아니요. 잘 봐요. 잘 봐요. <laughs>
<laughs> 네, 꿈을 이루셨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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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버킷리스트를. 네. 아, 너무 좋은데요. 예. 김성균 씨. 김성균 씨는 사실 그동안 장르 구분 없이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셨는데 이번엔 어떤 점에 이끌리셨어요?
네. 일단은 저는 그러니까 석구 씨가 이제 감독님 언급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늘 갖고 있던 생각인데, 감독님하고는 진짜 13년 정도 만에, 진짜 한 13년 범죄와의전쟁 저를 이제 입봉시켜 주신 감독님이신데 13년 만에 다시 이제 현장에서 이제 그 전에 뭐 군도라는 작품도 있었지만 그때는 제가 현장을 자주 나가진 않았고, 이번에 진짜 10년 이상 지나서 다시 감독님을 재회했다?
그렇죠. 첫 영화.
뭐 약간 그런 의미가 굉장히 컸고, 예, 진짜 감격스러운 촬영 나날이었어요.
그렇죠.
그리고 근데도 대본까지도 너무 좋았고, 예, 그래서 큰 역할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, 예.
공개까지도. 예. 사실 그 범죄와의 전쟁 2012년도 작품이죠. 그러니까 진짜 1년도.
12년대 촬영을 2011년도에 했으니까 3년,
그러니까 진짜 13년, 14년 이렇게 된 거네요.
예, 너무 감격스러웠어요.
그때 추억도 많이 떠오르셨겠어요.
너무 많이 생각나고, 네, 그랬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손석구 씨가 윤종빈 감독님과 너무 작업을 해보고 싶었다라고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나는 해봤다. 김성균 씨, 그죠? 많이 해봤다. 네. 자, 현봉식 이번에 막내세요. 혹시 작품을 선택한 이후에 그것도 있나요?
아, 그렇죠.
<laughs>
예, 대본 읽는 것도 너무 재밌게 그냥 흡입력 있게 봤고 감독님께서 제안해 주신 막내 형사라는 게 지금까지 많은 작품 하면서 항상 반장 역할만 해오다가 예, 막내가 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
지금 기자님들 현봉식 씨 얼굴 좀 봐주세요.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, 진짜. 네, 막내가 될 수 있어서 행복해. 노래 제목 같기도 하고, 예, 너무 좋습니다. 자, 우리 김성균 씨는 남은 손을 볼 쪽으로, 네. <laughs> 정면.
스스로를 의심해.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.